이, 일 들어갈게요.
네.
네. Bind. Bind. 제가 팔라딘이. 팔라딘 못 합니다.
네.
팔라딘. 아, 제발. 오늘은, 오늘 시간 계산 나쁘게 안 났으면 좋겠다. 오른쪽. 오케이.
오면 겁니다.
갑시다.
Bind!
네, 걸렸고.
아, 뭐야, 위협 안 들어갔어? 에라이, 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맥댐 봐라.
찍기.
찍. 천천히 맞을게요.
힐바.
자, 프리드 끝나면 맞을게요.
네.
네. 천천히 맞을게요. 한번 풀어야 돼. 힐 봐.
네, 맞을게요.
오른쪽 힐 봐.
아씨, 뭐야, 나 해독 까였어?
뭐,
하나 맞아.
하나 더 맞을게요.
저 세 개까지 맞고, 그건 뭐,
맞았어요.
나왔다. 오른, 왼쪽.
나왔어요.
연타. 풀었고, 스임이 쓰시고.
찍, 찍기 피하려고 했는데, 왜 하필 거기 왜 바로 조각이 있는 거냐?
한 번 더, 한 번 더 할게요. 천천히.
네. 찍기.
피관리, 피관리 데이팅. 오른쪽 힐 봤어요.
네.
힐라 왼쪽에 지금 중앙으로 갔어요, 힐라.
어.
자, 잠복 조심. 아, 힐라 왼쪽 힐 봐.
아, 오버로드만 나.
어, bind 삼십 초 뒤.
네, 일단 천, 네, 천천히 맞고. 힐라 오- 오른쪽.
힐바.
아이고. 지금 제가 패턴이 사십 초 정도 남았거든요. 아직 풀고. 풀고 이거 오, 오른쪽에서, 오른쪽 이제 존버하고, 네,
존버 해야 되나요?
존버, 존버, 존버.
존버해야 돼.
존버 너무 긴데? 괜찮나요?
네, 지금 이십 초 남았어요.
그냥 해요.
좀 길어요.
네.
오른쪽 오면 bind 거세요.
네. 일단 무적 한 분 드렸고, bind 걸었어요.
걸어, 걸어요. 네, 그리고,
저기 잠복 있는 거.
무적인 사람 그냥 붙어서 패주세요.
네,
보라디 이 패요.
보라디, 뛰었고, 개 빠르네.
어이구야.
개빠르네.
저기요. 마약이 좋아. 마약이.
초합.
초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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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합.
초록이요.
무적 끝나요 이제.
이제 맞습, 이제 천천히 맞습니다.
맞을게요. 피해 애매하니까.
독은.
네, 그건 날라와요. 점프 한번 하고. 천천히 맞, 천천히 맞아요. 이거 지금 제 피, 피 관리가 두 분이 지금 안 돼서.
네. 힐바.
바인드.
맞아.
그리고 한 번 더.
저 셋.
네. 우선이 그만, 우선이 그만 먹고 제가 저도 맞을게요.
혹시 해도 있어요?
네.
어, 가- 중앙 나왔어요.
해도 사십사 초요.
나와서요, 중앙.
나왔어요.
풀었고요.
풀었고
풀었어요. 네.
곡은.
피해주고.
다음 bind 언제죠? 제가 오스를 못 써서.
어, bind 오십오 초 뒤요.
네.
힐바.
어, 나 세 개나. 저만 맞을게요, 저.
네.
아,
뭐 빨리 맞지 마세요.
네. 권소님 피 없는데? 어, 초압.
수업이요.
초합, 초합.
아, 그럼 풀죠?
해도 있어요.
풀었으니까.
아니, 저 이거 어차피 죽어, 아니, 해도 까요, 어차피. 뭐라.
아, 깔았어요?
네.
네, 지금 근데, 근데 지금 한번 풀게요, 그냥 지금.
네.
예. 세 개만 더 맞으면 나와요.
나왔어요.
어, 안 밟혔어요, 안 밟혔어요? 권소님 가는?
네. 풀었어요, 제가.
풀고, 풀었고. bind 몇, 몇 초 남았나요?
일 번. bind 이십 초.
해도 온, 온이에요.
이십 초, 이십 초 뒤에.
조금 맞아놓고, 맞아놓고 bind 걸어야 할 것 같아요.
네, 그럼 지금, 네, 지금 좀 맞아놓고, 네, 맞아놓고 극딜하고.
피, 피만 관리.
극딜 때 해도 쓸게요.
네.
모일 때.
네.
제 피 괜찮으니까 신경
bind 십 초 뒤.
네.
쓰지 마세요. 안 죽어요.
대충, 대충 맞아놓고.
두 개 맞아.
bind 오 초 뒤.
네. 나오면, 나오면.
걸게요, 그냥.
네.
걸었어요. 곡은 씹었고요.
프레이고.
뭐야, 어디 갔어?
어, 뭐야. 아, 미친 새끼.
어, 어디 갔지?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아, 날려, 날려, 날려. 아, 리, 리 날라갔어.
아, 씨.
아, 이거 바로, 이거 그냥 지금 맞아서 호트 풀, 풀게요.
풀어야 돼요.
네.
곡은. 아이고. 나 또 날라갔네, 이런.
저 세 개니까 안 맞을게요.
네.
얼마 안 남았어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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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왼쪽,
왼쪽.
네.
나왔어요.
어, 뭐야.
아.
아이고.
나 왜 죽었어?
회복.
존버.
이거 보라지 나, 보라 나와요?
풀렸어요, 풀렸어, 풀렸어요.
아, 열받네.
헬라 오른쪽에 있어요. 다시 봤어요.
존버죠?
그렇죠.
네.
네, 존버, 존버, 존버.
존버, 존버.
오른쪽에 있어요. 일 바 왔어요.
네.
이거 아직, 아직, 아직 주기 안, 아직 주기 안 바뀌었는데.
bind 일 분 주기 약간 바뀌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아직. 어, 남은 시간 그 안 갔는데? 안 바뀌었어.
모, 모래시계 뭐가 하죠?
남자 아니에요. 아, 남은 시간에서 간자로 기억을 하고 있긴 한데 몇 초죠? 다음 거?
다음 거 아마 이십, 이십이 분, 이십이 분 십 초. 국룰이 이십이 분 십 초거든요. 백오십 초면.
네.
근데 일단 근데 어차피 어, 어차피 이십이 분 삼십 초, 아니 사십 초 전까지 다 풀어야 되니까. 어, 지금 맞을게요. 네.
네.
네, 맞을게요.
한번 풀고, 한번 풀고 제가 웹, weapon bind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천천히 피 관리하고, 그 다음에 리, 리엘 bind 할게요.
곡은? 네.
하나 남았어요.
어, 왼쪽
나왔어요. 풀게요.
왼쪽 풀었고요.
풀었어요.
풀었고, 스임이 쓰고, bind 몇 초 남았죠?
Bind 팔 초.
네. 오, 왼, 오른, 왼쪽 힐라?
네.
힐바? 좀 맞아놓고, 맞아놓고 대충 걸어요. 좀 맞아놓고 걸어요, 그냥.
그냥 걸게요, 이제 나오면.
네.
구석에 있어요, 구석.
구석.
어, 이거 마, 이거, 이거, 이거 맞고, 이거 뭐지?
오른쪽. 네, 걸었어요, 걸었어요.
이거 걸, 이거 딜하고 바로 막을게요. 맞아줄게요. 오래 뒤에. 어, 왼쪽 오니까 맞아야 돼. 이거, 이거 풀, 네, 네, 바로 존버.
이거 풀고 존버, 존버인가요? 네.
복은.
곡은?
저 이거 그냥 육, 육 눌러서 두 개까지밖에 못 맞을게요.
왼쪽.
Sanctuary.
왼쪽 나왔어요, 수.
네. 저 외줄
와, 씨. 아웃 될
어,
풀었습니다.
뻔.
존버.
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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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삼팔인 것 같아요, 이삼팔. 이삼팔 하면 다음에, 다음에 이공삼팔이에요. 존버.
이삼, 이삼팔 맞네요.
네, 이삼팔. 빨라졌네.
제가 얼어 끌게요. 저 프리드라서 무적이거든요.
네. 네. 음, 맞다. 이삼오. 자, 그러면 이공공, 이공공, 이공삼, 이공삼오.
네. 네.
복은 나와요.
한 번 더. 천천히 맞을게요. 음, 아직 저희 여유 있어요. 어, 힐바. 어, 크리스탈 조심하고.
하프 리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어, 가운데 오시면 사프 리필할게요.
네. 오더스
알았어요.
리필했고, 리필했고, 복은.
리필했어요. 곡은
복은 나와요. <clears throat>
혹시 안 들어왔으면 말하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조합.
조합.
초록.
조합이요.
어, 맞을게요. 어이구.
아이고.
복은.
곡은 조합.
조합이요.
조합 한 번 더.
어, 저 외줄.
어?
어,
저 무적 썼어요, 그냥.
풀게요, 그냥.
저 혼자 무적 썼습니다.
맞.
아, 너 뭐하냐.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세 개.
네, 그리고 bind
저 세 개요. 나왔어요.
왼쪽.
십오 초 뒤인데?
풀었어요.
회복.
네, 회복, 회복, 회복.
십오 초 뒤에 그냥 바로 뒤, 바로 걸게요.
그러면 이제 일단 좀 맞아놓고, 마-, 맞아놓고, 맞아놓고 딜하죠. 어차피
네.
네.
이공삼에 풀어야 되니까.
게이지 써야 되는데, 잠시만요. 오 초 들어 안 됐다.
나오면 겁니다, 그냥. 걸었어요?
아, 조금만 기다려.
어.
괜찮아요.
보고. 이거 딜하고 바로 가질게요. 바로, 바로 풀어야 돼요, 이거.
네.
네.
세 개. 어, 맞, 그거 맞.
아, 이거 그냥 이제 웨폰 써야겠다.
곡은?
저 세 개 맞.
어, 저 네 개.
어?
네 개예요. 갈게요.
외줄? 잠깐만요. 빨리 맞출게요.
그래서 이제.
세 개요.
나왔어요. 어, 밟혔어요.
어,
밟혔어요.
아씨, 헤드 나갔다.
잘 뺐.
아, 가운데 제가
가운데.
풀었어요.
풀었어요.
존버, 존버, 존버.
존버, 존버, 존버.
어, 바로 와요. 바로 와요, 존버.
네.
이거 이제 백사십, 이거 이제 백사십 초라서, 아니, 백 초라서, 언제냐?
해도 보시면 말씀 한번 해주세요.
이제 백 초예요.
네. 이거 십팔 분, 십팔 분 사십 초, 십팔 분 사십 초.
해도 온이에요.
해도 여기서 주시면.
네.
아,
네.
구석, 구석 일 바, 구석 일 바.
아이고, 아니요.
아이고, 씨.
아씨, 왜 날라가?
잡았어요. 해도.
구석 일 바. 십팔 분, 십팔 분 사십 초예요. 이거 이제, 어, 빡빡하게 할게요.
네. 해봐.
뭐,
곡은?
곡은?
아.
천천히, 지금 맞아서 풀어야겠다. 어, 네, 지금 그냥 딜하지 말고 풀시다.
네, 풀 맞을게요.
아, 제발.
아이고, 나 해도 날라가.
와, 오늘 이거 너무.
네, 권선님, 천천히, 합- 천천히 해요, 오늘. 괜찮아요.
수.
수. 세 개 맞아놨거든요. 나왔다.
나왔어요.
잡았어요.
왼쪽.
왼쪽이에요.
왼쪽 제자. 제가 가서 풀게요.
왼쪽.
풀었어요.
일, 일 분 남았거든요. 일, 일 분 남았거든요. 일 분, 일 분 남았는데 한 번, 한 번 더 할게요.
아, 하나 맞췄다.
한 번 더 할게요.
건소님, 마, 실 맞지 마세요. 그냥.
네.
지금, 지금 후딱 지금, 지금 맞을게요. 지금 다시. 네.
네.
한 번 다시, 한 번 더 할게요. 그리고 bind는 딜할 사람만 딜하세요.
Bind 오 초 뒤.
딜할 사람만 딜하세요.
곡은?
곡은?
곡은 못 씹어요.
세 개요.
Bind. 이거 풀고 존버, 존버하죠.
네, 바로 존버.
맞으면서 할게요.
네, 맞으면서. 금, 오, 금방 와요. 금방 와요. 후딱 맞아야 돼요. 오.
보라디, 보라디.
돌아요.
보디, 보디 조심.
아이고, 다, 왔다, 왔다, 왔다.
어, 밟혔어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밟혔어요.
발,
밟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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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풀어주세요.
왼쪽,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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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네.
Nice, nice,
저 해도
풀었고,
nice.
풀었어요.
존버.
존버, 존버, 나이스. 와요.
이거 극딜 한 번만 더 하고 백이십 초 하면 끝날 것 같아요.
네.
네네.
다음, 어, 이, 이번, 이번 인팅에, 이번 인팅에 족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십칠 분, 십칠 분, 인팅 일 분 뒤에 하면 되니까.
네, 이번 인팅에.
십칠 분. 아빠 십칠 분, 아, 뭐지?
조금 나와요.
네.
십칠 분이에요. 일 바.
힐라바인드.
아이고, 잠복 조심해요. 보선이 사려도 되니까, 아, 필요, 뭐지, 신경 안 써도 되니까, 구석 있었어요.
네, 그냥 가리세요. 어, 상호다.
아, 오늘 제가 풀데카라 상관없어요.
아, 이게 자꾸 날아가면서 수정 세 개 맞으니까 그거에 세
오늘은 풀데카예요.
네.
번 죽어.
아, 천천히 맞, 지금, 지금 이제 맞을게요.
어, 저 세 개요.
네.
네. 저 둘.
곡은?
복은 날라와요. 한번 점프.
아이고.
힐라바.
힐러 bind. 힐반.
저 세, 넘어서 안 맞을게요.
네. 저 두 개예요.
아유, 애매한, 이거.
유한님만 맞으시면 될 것 같긴 한데.
네.
복은.
맞았어요. 한 대 맞았어요.
나왔어요, 중앙.
가운데.
가운데 제자.
숙여요, 숙여. 됐다, 됐다.
이거 한 번 더 할래요? 한 번 더 할래요?
Bind 이십, bind 이십오 초 뒤.
한 번 더 할래? 한 번 더 할래요? 존버 할래요?
좀, 존버 할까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존버 해, 존, 존버 하죠, 그럼. 존버.
그,
아이고, 하나, 하나 맞았네요.
애매해요. 많이 애매해요. 많이.
많이 애매해요, 진짜.
어쩔 수 없다. 모래시계 보니까 존버, 존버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네, 네, 나빼오 bind.
이거 존버 끝나고 나 빼고 bind 하죠. 제가.
일단, 누성님 무적 있음, 무적 있으면 어그로 끌 없어요?
무적 없어요. 삼십 초 쿨이에요.
어, 권소님.
나 빼고, 나 빼고 바로 그럼 bind 걸게요.
이제,
네.
구석 힐라요. 구석 힐라. 또 돼요.
곱해요. 간다.
보라디.
보디,
보라디어
보디 씹혔고.
씹었고.
씹혔어요, 이거. 구석에 있거든요, 힐라?
중앙으로
준비, 극기, 극기, 극기 준비.
그냥 구석으로 오면 돼요. 구석에 있어요, 힐라 구석에.
구석?
어, 아니에요.
뭐야.
아,
아, 여기 그냥 걸어요, 여기서.
여기 걸죠, 그냥.
그냥 걸게요. 걸었어요, 걸었어요.
그래, 이거. 아, 나 어디 못 썼어, 그냥. 이거 십칠 분에, 쓰- 이거 십칠 분에 썼죠. 이러면 십오 분, 십오 분 이십 초.
이거 대충 한 번 풀고 데스, 데스매치 하면 될 것 같아요.
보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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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디.
아, 저 프리가 육인데요? 잠시만요. 저 이거. 이걸 끝날 때까지만.
어, 그럼 어그로 끌면서 딜, 딜, 딜 할래요, 그냥?
네, 제가 그냥, 제가 그냥 딜할게요. 나을 것 같아요. 해도도 있거든요.
오 분 한 번 더.
저 무적딜 할게요, 그냥.
저, 저 무적 받았어요.
어, 잡죠?
야, 잡아요, 잡아, 잡아. 그냥 잡으면 돼.
잡아요, 잡아요, 잡아요. 오케이. 됐다.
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해초 껐고.
아, 뭐야, 끝났구나. 아, 나 드랍 못 먹었네. 이거 왜 이렇게, 오늘 왜 이렇게 빨리 끝나요?
왜 이렇게 빠르지? 십삼 분 걸렸는데?
<laughs> 끝난지도 몰랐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 사십 조 박았어요.
<laughs>
오늘 개 많이 박았네.
저 삼십삼 조.
어, 스웨큐 두 개, 두 개, 제가, 제가 여덟 개 먹었어요.
스웩, 스웩 하나 먹, 몇 개 먹었지?
어, 지금 먹으면 돼요?
네, 아, 네, 지금 드시고 스웨큐 누가 하나, 누, 누구, 먹- 누구,
아, 하나 먹었네요, 저. 하나, 하나 먹었어요. 하나 맞아요?
전 먹은 거 없어요.
어, 열 개 나와야 되거든요. 하나 더.
아, 하나, 하나.
혹시 수 매칭 가능?